한 여성이 아버지가 홀로 사는 집에 방문했습니다. 냉장고 안은 텅 비었고 비누와 샴푸 등에서도 사용한 흔적이 없었는데요. 혼자 살려니 많이 힘드신가 보다 이렇게 아버지가 안쓰러웠던 딸. 하지만 아버지에게는 진짜 집이 따로 있었습니다. 대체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자, 이번 사연도 조금 아, 좀 답답하고 충격적인 제보인데요. 이 제보자인 따님이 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에 가면서 이 사, 사달이 시작이 됩니다.
네, 제보자는 사십 대 여성이고 결혼해서 딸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육십 대인데요. 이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버지 사업 때문에 좀 각자 지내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아버지 건강 좀 챙겨드려야겠다 싶어서 건강검진을 이제 모시고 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제 조금 있다가 아버지 전화로 모르는 번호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아버지 이렇게 통화 내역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아버지는 대기실에 저쪽에 계시고 이 여성분이 아버지의 휴대전화를 들고 있었습니다. 전화가 오길래 전화 내역을 한번 눌러봤더니 그 저장도 안 된 전화랑 하루에 한 번 이상 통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모르고 있던 사실이 있는데 제보자는 알고 있던 사실은 이 전화기가 통화 자동 녹음이 되는 전화기였던 것입니다. 근데 이 통화 자동이 되는 걸 아버지는 모르고 있던 생-, 찰나 그 순간들이었어요. 그래서 딸이 통화 녹음을 확인해 보니까 거기에 어떤 여자가 속옷 사다 놨으니까 갈아입어 라고 남긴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아, 딱 눈치를 채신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오셨길래 아버지한테 다 알고 있으니까 그 여자 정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어, 예.
그랬는데 또 이 아버지가 전화기를 잠깐 가지고 있던 그 순간에 다시 그 여자랑 통화를 해서 또 녹음이 된 거예요. 딸이 또 확인을 한 겁니다. 큰일 났다. 우리 딸이 다 알고 있다. 어떡하냐. 뭐 이런 식으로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자, 뭐가 됐든 어, 확인이 된 거예요. 불륜을 하고 있다는 거, 아버지의 불륜. 자, 그런데 정말 그 내용이 상상 초월이었다고요.
네, 여성이 아버지의 오랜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이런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그랬더니 친구분에 따르면요, 이 관계가 무려 이십 년 전부터 이어온 불륜 관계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이 아버지가 골프를 치러 갔다가 캐디로 일하던 여성과 바람이 난 거였습니다. 내연녀는 이혼하고 혼자서 아들을 키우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충격적인 비밀도 더 드러났습니다. 십 년 전에 부모님이 여성이 사는 지역으로 이사를 오려던 적이 있었는데요. 근데 아버지가 이 사업을 핑계로 어머니만 이사를 보내고 살던 곳에서 계속 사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여성이 아버지의 집을 찾아갔는데 뭐 샴푸며 치약이며 하나도 안 쓰고 전기료와 수도요금도 너무 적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 아버지가 엄청 절약하면서 힘들게 사시는구나 이렇게 안쓰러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반전이 있었는데요. 아버지가 이 내연녀와 두 집 살림을 하면서 집을 방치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하지만 딸은 물론이고요. 어머니도 아버지의 불륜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주말에는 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등 정말 완벽하게 두 집 살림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사는 집은 비워놓고 어? 두 집 살림한 그쪽 집에서 사니까 당연히 그 집이 깨끗하지. 어?
자, 그런데 아니 십 년을 어, 그러고 사는데 그걸 눈치를 못 챘어? 의아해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 계실 텐데 이 아버지 황당한 변명을 하면서 위기를 모면했다는 겁니다. 실제 제보자인 따님 얘기 들어보시죠.
자기 집은 거의 모델하우스처럼 사용한 거예요. 거의 살지 않고. 그럼 맨날 갈 때마다 왜 샴푸가 이렇게 막 십 년씩 된 샴푸가 아직도 있어 막 이랬거든요. 그때는 이해를 못했어요. 전혀. 전기세가 여기는 남향이라서 그런지 한 개도 안 나. 보일러 하나도 안 틀어. 이런 말을 밑밥 깔듯이 원래 했던 거예요. 근데 저희 몰랐죠.
아, 모델하우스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뒤늦게 따님이 그 아버지의 은행 내역을 확인해 봤는데 맙소사. 아버지가 매달 내연녀에게 수백만 원을 보낸 거예요. 송금을 했었고 또 문제는 이 돈이 자기 돈이 아니고 집을 담보로 해서 마이너스 대출을 받아가지고 보낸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심지어 또 내연녀가 이사 가는 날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에 한 천만 원 정도를 또 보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달에는 입금자명이 뭐라고 되냐면 전기료 써 있는데 삼백만 원.
예. 어.
전기료 삼백만 원. 이해가 안 가죠. 그리고 어떤 달에는 반찬값 써 있는데 이백만 원.
얼마?
이렇게 썼는데 아마 이제 그 뒤로 몇 년 전부터는 현금으로 뽑아가지고 내연녀에게 줬다고 하는데요.
이백만 원.
아마 이 따님이 확인해 봤더니 약 십오 년 동안 내연녀에게 돈을 건-, 줬는데 그러면은 돈을 계속 보냈으니까 현재 그 아버지의 재산 상태를 보니까 파산 상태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뭐라 했냐면 그 아내하고 딸에게 사업이 어렵다라고 하면서 집도 팔고 차도 팔고 다 팔았는데 지금 사는 곳은 월세방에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박 변호사님, 진짜 따님이 배신감을 느낀 대목이 있죠?
예. 예, 참 충격적인데 이 팔 년 전에 결혼 자금 좀 비-, 필요하다면서 아버지한테 그 얘기했다가 아버지가 무슨 돈 얘기하냐고 뺨을 때린 적이 있다고 해요.
세상에 딸을 때렸어.
그리고 신용카드 좀 빌려달라 해서 아버지한테 신용카드를 빌려준 적이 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딸 신용카드로 카드깡을 했다고 하고요.
네. 아이고.
약 삼 년 동안 일억 원을 빼가지고 내연녀한테 썼던 것 같아요. 여행까지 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내연녀한테 좀 항의를 하니까 내연녀 말이 당신 아버지랑 먹은 반찬값 생활비를 다 썼는데 라고 뻔뻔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자, 법대로 해결해야지, 그럼.
네, 어머니는 내연녀에게 상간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연락도 없이요, 밤 열한 시에 내연녀를 데리고 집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와우.
이 여성이 아버지 얼굴을 보면 폭발할 것 같아서 문을 안 열어줬대요.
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문 너머로 쩌렁쩌렁하게 당장 소송 취하해라.
어.
혹, 네, 오백만 원 현금 뽑아서 왔으니까 얼른 받아가라 이렇게 큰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상간자 소송. 고작 오백만 원으로.
네, 근데 여성은 결국 경찰에 신고를 해서 아버지를 내쫓았고요. 이후 상간자 소송은 승소를 해서 이천만 원을 받았고 부모님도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내연녀와 행복해질 줄 알았던 이 아버지 다시 컴백.
자, 얼굴이 반쪽이 돼서 여성의 집에 왔다고 해요. 우리 처-, 제일 처음에 그 얘기했어요. 건강검진할 때 전화기에서 알게 됐다고 했잖아요.
예.
그 건강검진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 어떤 문제?
위암, 아, 암, 암 삼 기 진단을 받았다고 하고요.
아이고야.
또 암 환자가 됐고 거기에다가 산간소송 패소도 하고 그래서 아마 얼굴이 반쪽이 돼가지고 뭐 갈 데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마 여성한테도 내쳐졌던 것 같습니다. 내연녀한테도.
아, 버림받았구나.
그러다 돈도 없고 갈 곳도 없으니까 이 아버지가 딸의 집에 찾아왔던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내연녀에게 버림받고 암 삼 기 환자가 돼서 돌아온 아버지. 자식된 도리로 일단은 집으로 들이긴 했습니다만 계속 제가 모여, 모셔야 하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박 교수님.
네, 아, 저는 정말 이 거의 흡사한 상담 사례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실-, 신문 칼럼도 썼었는데 그 여성분 결국에는 뭐 아버지를 거리에 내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간병을 하셨고 이제 천국에 가셨는데 그 후에 심적 갈등으로 너무 오랫동안 심리 상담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마음속에서는 아버지에 대한 분노와 미움과 배신감이 꽉 차 있는데 또 불쌍한 아버지에 대해서 또 안 돌볼 수 없어서 돌보다가 화내다가 돌보다가 화내다가 하니까 싸움도 나고 거기에 죄책감에 자기 연민까지 빠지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오늘 제보자의 전적인 결단이기는 한데 너무 지금처럼 자신이 없으시면 이거는 현실적으로는 맡기 어렵지 않을까, 뭐 병원에 가시던가 다른 수가 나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러나 또 내가 도대체 이 아버지를 조금도 봐드리지 않으면 내 인생에 너무나 후회스럽겠다. 그러면 또 아버지를 볼 수밖에 없는 굉장히 심적 내적 갈등이 있으신 상태일 것 같습니다.
박 변호사님, 제가 들어보니까 일단 아, 아버지라는 사람이 따님 집에 받아 어, 왔어요.
네.
자, 그리고 친정어머니하고 각방을 쓰신답니다.
음,
아, 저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오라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또 엄밀히 말하면 좀 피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뭐 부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될 여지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뭐 박 소장님, 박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따님께서 하고 싶은 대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법은 두 번째 문제고요.
자, 백다혜 아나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십니까?
네, 레고홀릭님, 모시지 말고 한 달에 용돈만 조금 드리세요라고 하셨고요. 트래블러님은 절대 받아주지 마세요라고 하셨습니다.
은배 팀장님, 아, 용돈만 드려라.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아버님을 모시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든 간에 그러면 최저 생계비만 주시고 생활비 주지 마시고 최저 생계비 주면서 아버님이 평생 반성하고 후회하고 살도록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죠.